소머리 그거. 소머리.
소머리, 소머리.
아, 예. 야, 이거 너무 무거운데? 응? 오늘 뭐 잔치하세요?
아니, 엄마 생일이죠.
아, 어머니 생신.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. 아,
자기 생일에 자기가 소머리 삶아.
<laughs> 네. 제가 들고 갈게요. 오늘 생신이신 거예요? 오늘?
내일 아침에.
내일 아침에?
네.
누가 낚시 다니시나 보네? 누가요? 어머니가요?
엄마도.
아, 진짜? 붕어 낚시?
갈치.
아, 갈치 낚시. 맞아, 여기 저 목포 갈치 유명해.
이런 거 배 타고.
좋죠.
네.
맞아.
네, 네.
갈치도 100마리 넘게 잡고.
우린 추운 게 그래요.
네, 추워요. 들어가세요. 네, 들어가세요. 생일 축하드려요. 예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이건 또 뭐예요?
방어를 너무 맛있게 먹어.
와, 병은아 방어를 너무 맛있게 먹어서.
뭐야? 뭐예요?
여기서 너무 잘 먹고 가가지고.
네.
잘 먹을게요. 맛있어요. 맛있어. 맛있네. 맛있어.
세상에 이게 진짜 제주도에서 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다, 방어.
저희가 이제 집에서 이제 주로 해 먹거든요.
뭘 해 먹어요?
뭔데 한번 보시라고. 김치찜.
와! 와!
드셔.
우와,
와, 이거 너무 맛있겠다, 근데.
이 정도 주시면 20병 먹어. 안 돼.
이거 뭐야, 누나?
이거 뭐야?
혹시 짱뚱어라고 아세요?
짱뚱 알죠?
알죠. 바다 생선. 이것을 다 이렇게 손수 삶아갖고 뼈를 다 바른 거예요, 삶아.
아니, 그거 어떻게 발랐어요? 사람 보낼 걸 그랬어. 여기 노는데. 여기 노는데.
뭘 놀아, 할 일을.
아, 얘기하시지. 바로 보냈는데.
전화번호를 어제 주시지.
아유.
예,
고맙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잘 먹을게요.
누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잘 먹을게요.
아유, 고마워요. 오늘 저녁
많이 드시지 마시고.
예, 아니, 술 안 먹어요,
덕분에.
야,
야, 잘 됐다, 정말.